이월 십오일 토요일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봄식재용 신구두릅 종근묘목 굴취작업 일 차 어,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말일날 굴취작업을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경남, 전남 어, 지역에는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 좀 빨리 식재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어, 많이 계시고, 또 포트모 만드시는 분들도 어, 종근을 좀 빨리 달라고 하셔 지금 굴취 작업하고 있는 삼월 구일 일요일, 오늘은 어제 신구두릅 묘목 종근 굴취 작업해서 어, 모아둔 것 지금 분리 작업하고 있는데, 묘목이랑 종근 지금 상태가 아주 훌륭하고 실하고 좋습니다. 지금 아주머니들 작업하고 있는데 뿌리 상당히 좋네요. 이걸 이제 예쁘게 따듬어 이렇게 한 박스씩 만들어서 발송을 합니다. 종근은 한 박스에 박스 무게까지 해서 십일 킬로그램 좀 넘게 어, 담아서 뿌리 발근제랑 살균 소독제를 함께 동봉하여 발송을 합니다. 그리고 묘목은 한 박스에 오십 개 넣어서 뿌리 발근제랑 살균 소독제를 함께 사은품으로 동봉하여 발송을 합니다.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, 오늘은 신구두릅 종근 묘목 어, 주문받은 것 이제 원래 봄 식재 마지막 발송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주문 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가을 식재, 내년 봄 식재도 이와 같이 발송해 드리니 어, 주문 많이 주세요. 감사드립니다.